안녕하세요, 요가은입니다. 작년 한 해 정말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셔서 저도 덕분에 힘내서 영상을 만들 수 있었어요. 야외 촬영을 하면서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오늘은 그 시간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게요. 스페인에는 강아지가 정말 많아요. 영상 촬영을 할 때마다 강아지들이 항상 와요. 눈 감고 명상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나 했는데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번에는 멀리서 달려오면서 친구들까지 데리고 왔어요. 사람을 정말 좋아하죠?
No, no hay problema, don't worry.
여기서는 강아지들이 호숫물에 목욕도 자주 하더라고요. 제가 영상 촬영하고 있어서 물에 못 들어가고 다시 돌아갔어요. 스페인 공원에는 새가 정말 많아요. 누워있으면 머리 위로 새 무리들이 지나가요. 저희 집 고양이와 함께한 영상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어요. 맹이랑 그리고 늘 호기심이 많은 꽁이까지요. 제 움직임 하나하나가 궁금하고 신기한가 봐요. 영상이 끝날 때쯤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보석처럼 내리는 아름다운 비 때문에 제 마음도 더 따뜻해졌어요. 따뜻함을 넘어 뜨거울 때도 있었어요. 베트남에서는 햇볕이 너무나 강하거든요. 발바닥이 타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응급처치로 수영장 물에 발을 담갔어요. 살 것 같았죠. 하늘을 보세요. 너무나 푸르고 아름답죠? 하지만 정말 뜨겁답니다. 작년 한 해 많은 관심과 응원 주셔서 고마워요. 올 한 해도 아름다운 자연과 동물과 함께 저와 요가 수련 함께해요.